BTV 전주방송에서는 제25회 전주국제영화제 주요 부문의 작품을 연이어 소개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지역 독립영화 부문에서 특별 상영 중인 무너지지 않는다입니다. 60년 된 단관극장은 폐물일까 유산일까? 영화는 강원도 원주시의 한 극장 철거를 둘러싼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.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 1963년 문을 연 아카데미 극장은 강원도 원주시에 남은 유일한 단관 극장입니다. 특히 원형 그대로 보존된 전국에 몇 안 되는 근대 영화 유산이기도 합니다. 아카데미 극장을 지키려는 시민들의 노력은 정부의 문화재생 사업에 선정되면서 마침표를 찍는 듯 했습니다.
극장을 경험한 시민들은 극장이 전처럼 곁에 있어 주길 바랐다.
하지만 민선 8기가 들어서며 상황은 1년 만에 급반전을 맞게 됩니다.
원주시는 아카데미 극장을 철거하고 그 자리에 주차장을 단계적으로 추가 조성해.
영화는 극장을 지키고자 했던 세 사람의 이야기를 옴니버스 형식으로 담은 다큐멘터리로 낡아 외면받거나 종국엔 사라지는 것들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담고 있습니다. 지키려 했던 극장은 끝내 철거됐지만 공동체는 무너지지 않았고 영화는 기록을 남겼습니다.
한 번도 지역과 공동체에서 고민하지 않고 살았지만 이 아카데미 극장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고민하게 되었다. 저는 그런 가치들이 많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이 영화도 남았고 기록도 남았고 우리의 기억도 남았잖아요.
무너지지 않는다는 6일 2회차 상영 모두 매진을 기록할 정도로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.
이렇게 단편이 여러 개 붙은 영화라고는 생각을 못하고 뭔가 한 개의 쭉 장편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단편 세 개가 붙은 덕분에 이제 세 가지 시각으로 사건을 볼 수 있었잖아요. 덕분에 좀 더 다각도로 이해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좀 많이 봤으면 좋겠고.
한편 영화는 제7회 미디어 창작 콘테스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해 전국 미디어센터 협의회의 지원을 받아 제작됐습니다.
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지역의 문제나 지역의 상황을 조금 미디어로 해결해보고 그 문제에 대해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해보는 그런 취지로 저희가 지원하는 공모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무너지지 않는다는 오는 9일 저녁 9시 전주 디지털 독립영화관에서 한 차례 더 상영됩니다. BTV 뉴스 유철미입니다.